아니, 평상시에 이 정도 수업 집중을 좀 해주세요. 자, 정, 야, 다, 나한테 가, 가위바위보 두 번 연속 진 사람 누구예요? 아, 원익이 한 번 더 가봅시다. 자, 가위바위보! 진짜 어떡해. 아, 정말. 자, 세 번 연속 지는 건 어떡해? 자, 갈게요. 지금서부터 페이지 몇 쪽이냐면요. 이백오십칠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런 원이 있어요. 원을요, 어떤 점이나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할게요. 대칭 이동은 뭐냐면 부호가 바뀌어요. X축 대칭은 뭐의 부호가 바뀌어요? Y의 부호가 바뀝니다. 그럼 X 그대로 쓰고요. 요 Y 자리에 마이너스 Y를 쓸 건데 어차피 제곱을 하면은 자기 자신이에요. X는 그대로 쓰고요. 요 Y 자리에 마이너스 Y를 쓸 거예요. 그럼 플러스 사 와이가 됩니다. 뒤에 마이너스 사는 제로. 이렇게 쓰시면 돼요. 원점 대칭은 X, Y 둘 다 부호가 바뀌는데요. 자, 요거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쓸 거예요. 그렇지만 제곱을 하면 마이너스가 다 플러스로 바뀌니 이렇게 쓰시면 돼요. 요 X 대신에 마이너스 X 쓰시고요. 요 Y 대신에 마이너스 Y 쓰시면 됩니다. 뒤에 있는 마이너스 사는 그대로, 는 제로도 그대로. 괜찮죠? 자, 근데 Y는 X 대칭이, 이건 무슨 뜻일까요? X랑 Y를 바꾸라는 소리예요. 자, 저기 X 자리에 Y 쓰시고요. 제곱입니다. 저희 Y 자리에 X 쓰시고요. 여기 X 자리에 Y 쓰시고요. 여기 Y 자리에 X 쓰시고요. 뒤에 있던 마이너스 사는 제로 이렇게 쓰시면 되죠. 여러분들 책에는 아마 내림차순 뭐 이렇게 정리돼서 나올 건데요. 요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 적으셨죠? 이거 지우고 한번 가볼게요. 자, 요거 가겠습니다. 자, 얘를 요 점에 의해서 대칭 이동하겠습니다. 오늘의 가위바위보 세 번 진 사람 해보세요. 자, 보세요. 요 원을 요 점에 대해서 대칭할게요. 무슨 말이냐? 원이 있어요. 요 원을 일 마이너스 일, 요 A점에 의해서 대칭 이동한 점이 원이 어떻게 생겼을까? 어떻게 생겼냐면, 자, 요렇게 생겼을 거예요. 중심이 이렇게 대칭 이동될 거예요. 그래서 중심을 찾고 반지름은 같으니까요. 원의 크기는 똑같으니까. 그런데 내가 요 중심을 요 점에 의해서 대칭했죠? 중심 찾아보겠습니다. 천천히 갈게요. 자, 갑시다. 우선 이 원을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서 중심을 알아볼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가운데를 절반 나누세요. 이를 전체 제곱 빼기 일. Y 가볼까요? 더하기 y 마이너스 사 반띵하세요. 요렇게요. 요거 제곱 빼기 사. 원래 있던 빼기 사 쓰세요. 는 제로.
X 플러스 일 더하기 y 마이너스 이 넘어갈까요? 어, 제곱 안 쓰면 큰일 날 뻔했네. 넘어가면 구. 괜찮을까요? 자, 원의 중심 가겠습니다. 이쁜이들. 원의 중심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 이고 반지름은 얼마예요? 옳지, 옳지, 옳지. 삼이에요. 그런데 얘를 요 점에 의해서 일, 마이너스 일 대충 쓰시면 돼요. 여기쯤 있다고 가정할게요. 요 원이 요 점에 의해서 대칭 이동이 됐어요. 그럼 어떻게 된다? 중심이 요로 이동되면서 원의 크기는 동일하죠. 요런 원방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중심 어떻게 구하냐? 요 중심이 요 점에 의해서 대칭 이동했죠? 그럼 요 중심을 엑스와이라고 한다면 잘 봐, 이쁜이들. 요거 두 개 중점이 A예요. 쉽죠? 두 개, 두 개 더 하겠습니다. 중점 구할게요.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x. 두 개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 하시면 돼요. 요게 중점이에요. 요게 뭐가 된다? 일, 마이너스 일이 된다. 얘가 뭐가 된다? 일, 마이너스 일이 되더라. 엑스와이 찾으세요. 요 두 개의 중점이 요 A 값이 된다. 엑스와이 값 찾아보세요. X 얼마? 짜라짜라짜짜짜. X 얼마? X 얼마 애기들? X. 뭐야, 왜 얘기 안 해? 얘가 일 돼야 돼. X 얼마야? 다음 좋아. Y. 그렇지, 마이너스 사. 중심이 삼, 마이너스 사고 반지름은 요 원과 크기가 똑같아야 하니까 반지름은 삼이야. 요런 원방을 하시면 돼요. 원방 해볼까요, 그럼? 요런 원방? 원방. 원방 이렇게 쓰시면 돼요. 중심 뭐예요? 삼, 마이너스 사. 그러니까 얘들아, 앞에 있는 원방을 모르면 이 학기 때 여기서부터 시험 범위일 거 아니야. 이거 또 못 푸는 거야. 자, 중심 뭐로 바뀌었어요? 삼. 그럼 이렇게 마삼 전체 제곱. 중심 뭐로 바뀌었어요? 마사. 그럼 플러스 사의 전체 제곱. 반지름이 삼이에요. 제곱해서 쓰셔야죠. 이게 삼 번 답이에요. 원이 퐁퐁 이해되세요? 음. 괜찮아요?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요 원 어떻게 생겼었죠? 한 번만 다시 불러주실래요? 중심 x 마이너스 일이었죠? 이렇게요. y 이거 플러스 일이었죠? 이거 마이너스 이였죠? 이쁜이들 맞죠? 이렇게 생겼죠? 요거 괜찮죠? 그쵸? 네. 자, 그럼 내가 요거 애기들아 잘 봐. 자, 요거 있잖아요. 그림을 좀 디테일하게 그려볼게요. 중심이 마이너스 일 콤마 이예요. 마이너스 일 콤마 이 요렇게 생겼어요.
반지름이 얼마예요? 삼, 어, 삼이에요. 그러면 여기 중심이니까 삼 이런 식으로 뭐 생겼겠죠? 반지름 삼인 거예요, 대충. 괜찮아요? 요런 원이 있는데 x는 마이너스 삼에 대해서 대칭이래요. x는 마이너스 삼이 어떻게 생겼는지 아세요? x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x는 마이너스 삼. 어떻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어요. x는 마이너스 삼. x는 마이너스 삼은 요렇게 생긴 거예요. 뜻 이해돼요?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결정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중심이 어떻게 이동됐는지만 확인하시면 돼요. 반지름은 동일하니까요. 자, 아까 설명했어요. 요 중심이 x는 마이너스 삼 요렇게 생긴 거에 요렇게 평행 이동한 거예요. 아, 대칭 이동한 거예요. 자, 요렇게 이동을 했으니 y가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하죠. X 변합니다. 어떻게 변하나 보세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었어요. 마이너스 삼이에요. 몇 칸이에요? 두 칸이죠? 그럼 여기서도 동일하게 두 칸 가시면 돼요. 오케이? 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럼 중심이 뭐로 이동됐을까요? 중심이. 요 점의 좌표가 뭘까요? 이쁜이들. 중심 뭐 콤마 이예요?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오 콤마 이가 되겠죠. 그렇죠? 자, 중심이 마이너스 오 콤마 이고 반지름은 여전히 삼이에요. 그럼 x 플러스 오의 전체 제곱, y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반지름의 제곱 이렇게 변하시면 돼요. 자, 여기가 마삼이었잖아요. 근데 그 두 칸, 마삼에서 또 두 칸, 그럼 마이너스 오 되는 거 맞죠? 할 수 있겠어요? 자, 자, 중심이 어떻게 이동이 됐냐? 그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하나만 더 풀어볼게요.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물선, 다시 말해 이 차 함수. 포물선, 이 차 함수가 있어요. 이 차 함수가 점이나 직선에 의해서 대칭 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을 구해라. 똑같아요. 천천히 해볼게요. 자, 대칭 이동은 부호와 관련이 있습니다. X축 대칭하겠습니다. 그럼 Y의 부호가 바뀌어요. Y의 부호가 바뀝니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런데 보통은 함수 혹은 식은 마이너스 y는 이라고 잘 쓰지 않아요. 그래서 y는 이라고 쓰기 때문에 마마마 곱해서 마마마 곱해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얘도 맞는 건데요. 보통 답지엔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죠. Y축 대칭은 X의 부호가 반대예요. Y는 요거 대신에 X의 부호가 반대예요.
그럼 이 엑스 제곱. 왜? 마이너스를 써도 제곱하면 자기 자신이죠? 요 x의 부호가 반대예요. 그럼 플러스 사 엑스 되고 뒤에 더하기 삼. 이게 y축 대칭이에요. y축 대칭 뭐의 부호 반대? x의 부호 반대. 원점 대칭 애기들이 한번 해보세요. 원점 대칭. 원점 대칭은 뭐가 반대예요? X, 어, 그렇죠. 다 반대예요. X도 반대, Y도 반대. 됐어요. 자, 됐어요. 써볼까요? 자, 원점 대칭입니다. Y도 반대, X도 반대. 근데 제곱하면 자기 자신이고, 요건 X 반대니까 플러스 사 엑스 되는 거 맞고, 더하기 삼. 이게 답인데, 보통 함수는 y는 이라고 쓰니까 마이너스를 곱해서 마마마마마마마마 다 곱해서 요렇게 쓰는 게 좀 더 좋죠. X도 반대, Y도 반대입니다. 요거 기억하시면 돼요. 그쵸? 괜찮아요? 선생님, 왜 X 반대라면서요? 반대 부호 써도 제곱하면 똑같아요. 제곱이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 마지막. 자, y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y는 마이너스 일 대칭이에요. y는 마이너스 일 대칭이에요. 자, 얘는요. 어, 포물선은 꼭지점이 어떻게 이동됐나? 그게 중요해요. 자, 내가 이거 꼭지점 찾아, 찾으러 갈게요. 준비됐어요? 자, 이거 보세요. 이거는 아래로 볼록이고요. 가운데 대칭축이에요. 대칭축 구하는 공식 x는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 그래서 꼭지점의 x좌표가 일이에요. y좌표 가겠습니다. 꼭지점의 x좌표가 일이면 y좌표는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된다고 했죠. 자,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일입니다. 꼭지점의 좌표가 일 콤마 일이다. 요거 알아내고. 됐나요? 자, 요 일 콤마 일을 좀 디테일하게 그릴게요. 자, 일 콤마 일입니다. 집중. 일 콤마 일. 요게 꼭지점의 좌표고. 자, 이 차 함수는 꼭지점과 y절편을 보통 표현을 하죠. 그래서 일 콤마 일을 지나고 y절편이 삼이에요. 그래서 조금 디테일하게 이렇게 그려보세요. 근데 얘가 뭐에 대해서 대칭이냐? y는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대칭이야. 집중해봐. 요거에 대해서 대칭이야. 요게 y는 마이너스 일이야. 마이너스 일로 y가 결정돼 있는 거야. 요걸로 딱 요렇게 접었다는 소리야. 이해할 수 있겠어? 요렇게 생긴 걸 어떻게 요렇게 접었다는 거야, 대칭은. 그러면 우선은 꼭지점이 어떻게 이동됐나 보자.
꼭지점이 여기가 일, 얼마였어? 일이었어? 걔가 요렇게 접혔어. 지금 어떻게 이동됐나 한번 구해봐. 꼭지점의 좌표. 여러분들이 구해보세요. 꼭지점의 좌표 구해보십시오. 할만해요. 요게 그대로 내려왔으니까 꼭지점의 x좌표는 변하지 않아요. 그대로 일이에요. y좌표가 변하죠. 잘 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었어. 근데 여긴 일이었어. 몇 칸? 두 칸이잖아. 괜찮아? 그럼 어때? 밑으로 똑같이 두 칸 내려와야 되니까 얼마겠어? 마이너스 일에서 두 칸 내려왔으니까 마삼. 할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요 빨간 색깔을 요 파란 색깔을 이렇게 접었어요. 그럼 그래프, 그래프의 모양이 어때요? 반대가 되는 거죠. 접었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반으로 딱 데칼코마니 접은 거예요. 그러면 뭐가 바뀌어요? 폭은 그대로인데 그래프에 뭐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개형이 바뀌잖아요. 그러면 요 앞에 있는 요 폭은 그대로인데 그래프가, 그래프의 개형이 바뀌었으니 부호가 바뀌시면 돼요. 이가 아니라 뭐로 바뀌어요? 마이너스. 돼요? 봐요. 그럼 y는 마이너스 이, 꼭지점의 좌표 일, 마삼, x 일이니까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마삼, 마삼 이렇게요. 꼭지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아, 일 콤마네? 일 콤마? 일 콤마면 이렇게 써야지. 일 콤마, 일 콤마 마이너스 삼. 일 집어넣으면 제로, 뒤에 있는 거 일 콤마 마이너스 삼. 여기가 마이너스 이로 바뀐다는 거 집중하시면 돼요. 할 수 있겠어요? 자, 우리 이쁜이들 요거서부터 조금 어려워하는 것 같네요. 그럼 애기들이 지금 삼 다시 삼 번 풀고 한번 나와보세요.